오늘은 둥근 호박이 있다면 꼭 해보셔야 할 맛있는 둥근 호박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둥근 호박을 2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1kg 나갑니다. 네, 어떤 요리가 되어질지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호박을 깨끗이 씻어 놓았는데요. 이렇게 끄트머리를 잘라주고 이렇게 반을 잘라주고요. 이렇게 반을 잘라주고 끝에를 자르고 이렇게 반을 자르고요. 그리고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한 1cm 간격으로 썰어주면 돼요. 네, 이렇게 이제 호박을 이제 다 썰어 놓았는데요. 국간장 2큰술로 호박을 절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절여줍니다. 그냥 호박을 먼저 그냥 볶기보다는 조림을 하거나 하기보다는 이렇게 절여서 하면은 더 맛있어요. 이렇게 이제 절여 놓고요. 네, 양파를 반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150g 나갑니다. 이렇게 채를 썰어주면 돼요. 대파 한 대를 준비를 했는데요. 어슷어슷 썰어줘요. 마늘을 5쪽을 준비를 했어요. 마늘을 다져줍니다. 네, 이제 부재료들을 다 준비를 했는데요. 이런 냄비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들기름을 2큰술을 넣고요. 호박을 간장에 절여 놓은 호박을 넣어줘요. 불을 켜줘요. 이렇게 센 불에서 이렇게 호박을 올려놓잖아요. 그럼 보글보글 이제 끓기 시작을 해요. 이렇게 중불에다가 두고 뚜껑을 덮고 익혀줍니다. 중간중간 한번 뚜껑을 덮었다가 열었다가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서 봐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호박이 밑에 있는 거는 익고 또 위에는 안 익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골고루 익을 수 있게끔 뚜껑을 덮어가며 뒤적뒤적 해줘야 돼요. 요래 보면 이제 호박이 한 반 정도 익었거든요. 절반 정도 익었을 때 이제 요때 양파를 넣어주세요. 양파를 넣어주고 또 마늘도 넣어주시고 대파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다 넣어주고요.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면서 보세요. 이게 센 불이 아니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국물이 있어요. 그래서 타지는 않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잘 보세요. 네, 이제 이렇게 이제 뚜껑을 덮어두고요. 오늘은 호박을 들깨가루를 넣어서 조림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이제 들깨가루를 준비를 해 볼게요. 들깨가루를 7큰술을 준비할게요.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물을 반 컵의 분량을 넣어줘요. 들깨가루를 이렇게 풀어 놓아요. 한번 볼게요. 호박이 어느 정도 익었는지. 네, 호박이 지금 이렇게 이제 부서질 정도로 지금 익어가고 있잖아요. 이게 너무 익으면 맛이 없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지금 이제 들깨가루를 지금 해놓은 거를 네, 이제 넣어줄게요. 이렇게 저어서 뜸을 들여주면 돼요. 참치 액젓이 없으면 국간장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참치 액젓이 있으면 참치 액젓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뒤적뒤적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 아주 맛있는 호박 들깨조림이, 둥근 호박 들깨조림이 되었어요. 이게 애호박을 이렇게 하기보다는 둥근 호박으로 하는 게 더욱 맛있어요. 네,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를 할게요. 이 호박 조림도 냉장고에 들어가서 먹기보다는 따뜻하게 했을 때 많이 먹어주는 게 최고 맛있고 좋더라고요. 오늘 둥근 호박 들깨 조림을 맛나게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